해도 해도 끝이 안 나는 집안 청소, 누가 우리 집 대신 청소해 줄 수 있나요? 퇴근길에 이런 넋두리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희 집은 남자아이가 두 명이 있는 집이라 빨래부터 설거지 모든 것들이 두 배, 세 배로 나오는 집입니다. 특히 아이들이 커가면서 화장실 샤워 후 들어가기 싫은 습한 욕실, 그리고 아이들이 오줌 싸고 변기 주위에 이리저리 튀겨서 냄새부터 시선 처리까지 정말 짜증이 나는 상황까지 매일매일 발생합니다. 거기에 찌릉내까지 더해주면 그냥 악! 하고 비명부터 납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청소는 매일매일 조금씩 하는 것이라고요. 그리고 청소는 힘들게 하지 말고 좋은 청소용품을 이용해서 손쉽게 하는 것이라고요. 바로 청소는 아이템빨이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우리의 국민상점 다이소에서 정말 좋은 욕실 용, 청소용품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 제품입니다. 폼 타임 클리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항상 구매해서 사용 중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서 부모님 집에도 하나 사드렸습니다. 그 뒤로 사드린 김에 직접 화장실 청소도 해드리고 왔습니다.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우선 그냥 제품을 사정없이 흔들어 주십시오. 제품이 잘 흔들렸다고 생각하시면 우리 손에 잘 닿는, 닿지 않는 하수구 구멍이나 세면대 배수구 쪽을 사용을 합니다. 그냥 쭉 뿌려줍니다. 그러면 파란색 거품이 쉴 새 없이 무슨 괴물이 토하는 것처럼 뿜어져 나옵니다. 이렇게 쭉 뿌려주면 배수구 혹은 하수구 쪽에 있던 검정색 이물질들이 섞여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도 보이고 검정색 때국물도 보이고 그럽니다. 이 제품 폼타임 클리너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손에 안 닿는 곳에 이물질 제거 및 세척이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우리가 청소할 때 좁은 곳, 손가락이 안 들어가는 곳 어떻게 청소할지 고민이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이 제품 폼타임 클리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약 십 분 정도 방치해 두거나 혹은 수세미, 타일 등을 이용해서 주위를 닦아주세요. 그러면 시원하게 잘 닦일 것입니다. 잘 닦여지면 파란색 색상의 거품이 하얀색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따뜻한 물을 이용해서 그냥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습니다. 그냥 물로 헹궈주듯 청소하시면 됩니다. 폼타임 클리너로 청소하면 이거 청소하는 것이 맞아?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유용할 때는 바로 변기 청소할 때입니다. 장갑을 낀 손으로도 만지기 싫을 게 바로 우리 변기잖아요. 이 변기에 그냥 흔들어 뿌려만 주세요. 거품으로 청소를 하니 손도 안 대니 정말 쉽습니다. 그리고 약간 총 쏘는 듯한 기분이 들어 스트레스 해소도 됩니다. 꼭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 보세요. 정말 정말 강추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이소템으로 유명한 살균 소독 티슈입니다. 살균 토-, 소독 티슈를 그냥 얼핏 보면 일반 대용량 물티슈처럼 보이는데 해당 제품에는 베이킹소다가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베이킹소다의 약염기성 성분으로 세균 및 바이러스를 없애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염기성 물질의 큰 성질이 살균, 세척 및 찌든 때 제거를 하는데 도움을 주는 물질이거든요. 그런 성질이지만 우리 몸에는 해롭지 않은 천연 물질이기에 가볍게 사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물티슈 대신 집안 곳곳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는 책상이나 의자, 매일매일 사용하는 태블릿 피씨부터 병균이 있을 만한 곳은 모두 모두 사용을 매일매일 자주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사용하는 곳이 바로 화장실 변기를 간단하게 청소할 때 꼭 이 제품 티슈를 사용하고 이-, 있습니다. 집안에 남자가 세 명이다 보니 소변을 보게 되면 이리저리 사방으로 오줌이 튀기는 것이 예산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남자 대표인 제가 아이들에게 한 가지 습관 챌린지를 하자고 제안을 하였습니다. 바로 소변을 본 뒤 꼭 이 티슈로 변기와 변기 주위의 바닥을 청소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간 습관 챌린지를, 습관 챌린지를 실행한 결과 지금은 늦은 밤 잠결에 화장실을 갔다 오더라도 꼭 변기를 닦는 것이 습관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반 휴지로는 세균 및 바이러스 제거가 안되기에 이 제품 살균 소독 티슈를 이용해서 닦고 있습니다. 세균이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반 휴지로 닦는 것보다 훨씬 좋으니 계속 계속 이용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구매해서 사용해 보세요. 조금 고가의 물티슈와 가격차가 거의 나지 않기에 꼭 구매해서 사용할, 일반 제품을 사용할 바에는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마지막 제품으로는 물기 제거 워터블럭입니다. 이거 정말 정말 물건입니다. 말랑말랑한 스펀지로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싱크대 등 언제든 물기가 흥건하곤 하잖아요. 매번 물기 청소를 한다고 해서 스키즈로 물기 다 제거한 후 집에 있는 여분의 수건으로 닦다 보면 빨랫감이 늘어나고 해서 와이프의 잔소리로 혼나곤 해요.
특히나 요즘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그 땀 냄새 때문에 나갔다 오기만 하면 샤워한다고 하는데 하, 정말 수건 빨래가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 물기 제거 워터 블럭은 그런 고민이 말끔히 사라지게 해줬습니다. 그냥 스퀴즈로 물기 제거 후 남은 물기를 쓱 닦아주듯이 해주면 화장실 물기가 쉽게 제거되더라고요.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좋은 점, 첫 번째가 화장실 물기 제거, 수거 사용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도 물기가 있다면 그냥 사용하는 수건의 냄새가 덜, 덜 나기 때문에 빨래 횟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좋은 점은 아이들이 서로서로 이 제품을 사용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신기하고 재밌잖아요. 제품 자체가 스펀지로 되어 있어 촉감도 부드럽고 그리고 물 먹은 것이 신기하기도 하고 그러니 보니 샤워 후 서로 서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하나 더 구매해서 샤워실에 두 개를 구비해 두었습니다. 아이들이 아직 어려서 두 명이 같이 샤워를 하곤 하거든요. 그럴 때 같이 사용하라고 두 배, 두 개를 구비해 두었습니다. 아이들을, 아이들이 함께 샤워를 하고 스퀴즈랑 이 물기 제거 워터 블럭을 이용해서 물기 제거 놀이를 시켰더니 서로서로 많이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화장실 유리나 타일 등에 끼는 물때 등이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요. 아예 샤워 후 놀이할 수 있는 청소 도구를 다이소에서 더 찾아봐서 사용해 봐야겠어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것으로요. 세 살 버릇이 여든 간다는 말처럼 어렸을 때부터 집안일을 시켜서 함께 가정일을 할 수 있게 해야겠어요. 시청자 여러분, 요즘 날씨 어떠세요? 이번 추석은 사상 초유의 더위로 추석 같지 않은 추석을 보낸 것 같아요. 보통 추석날에 아이들을 데리고 공원에서 실컷 뛰어놀아도 선선해서 좋았는데 이번 추석은 밖에 나가서 앉아있기도 힘들 정도였잖아요. 그런 날씨가 언제부터인가 아침에는 쌀쌀해지고 반팔 반바지를 못 입고 낮에는 덥고 다시 밤에는 추워서 창문을 열고 잘 수가 없잖아요. 이제 가을이 왔나 봅니다. 가을이 오니 심적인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그러니 잘 안 보이던 곳 청소도 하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시청자분들은 그러지 않으시, 않으신가요? 저분, 저는 이번 가을 외출 혹은 여행을 조금 줄이고 제가 가장 많이 보내는 시간이 있는 우리 집을 좀 정리해 보고, 보고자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하지 않은 베란다 유리 청소를 시도해 봤어요. 저희가 오 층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어서 창문 닫기가 쉽지 않았는데 그래서 시도도 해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번 기회에 한번 해봤습니다. 몇 년간 청소를 하지 않아서 아무리 깨끗하게 해보려고 해도 되지 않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창 청소 외에 정말 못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무언가를 버리는 것이거든요. 특히 저희 거실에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책들을 못 버리는 것이에요. 언젠가는 볼 거야. 선물을 받은 것인데 어떻게 버려? 책은 마음의 양식이야. 그런 것들을 어떻게 버려? 그런 마음뿐이었는데 그냥 가감하게 버렸습니다. 회사생활, 육아, 취미생활, 청소 등등 그냥 주어진 일들만 해도 하루 일, 일주일, 한 달이 너무 금방 지나가니 이제는 정말 읽고 싶은 책이나 고, 봐야 할 책들만 보관하도록 해야 하지, 해야지 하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 약 삼십 권 정도의 책을 버렸는데 앞으로 책꽂이에 한 칸만 남을 정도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청소의 기본은 버림의 미학이라고. 좀 더 노력해서 살기 좋은 집, 기분 좋은 우리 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자극이 된다면 구독하셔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해요. 다른 대형 유튜버들과 다른 소소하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러면서 함께 성장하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인스타그램에서 좋은 글을 봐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삼분의 일 법칙이란 것입니다. 어, 삼분의 일 법칙이라는 것은 무슨 일을 하든 삼분의 일은 즐겁고 다른 삼분의 일은 지루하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너무 힘들다. 그러니 모든 일을 그냥 계속 해야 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도 그리고 저도 삶이 힘들고 지루하고 마지막도 마지막은 즐겁기도 할 텐데 우리 모두 힘내요. 그러면서 꾸준히 가다 보면 언젠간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